하나님 말씀 나훔서 일 장입니다. 나훔서 일 장 일 절에서 끝절까지 말씀 교독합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받들어 봉독드립니다. 니느웨에 대한 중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투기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리는 자에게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니.
같이 읽습니다. 볼지어다 아름다운 소식을 보하고 화평을 전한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도다. 유다야, 네 절기를 지키고 네 서원을 갚을지어다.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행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그가 다시는 네 가운데로 통하지 아니한다. 악인의 진멸만 해도 얼마나 참 고마운 환경, 어, 감사하죠. 그런데 진멸되어서 다시는 내 가운데로 통하지 않는다. 사라진다는 거. 내가 영향을 받지 않는다. 어, 참 좋은 위로의 어, 또 소망의 말씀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악인이 진멸되었다. 악인, 악인에 대해서 어, 정의를 성경에는 굉장히 많이 해놨죠. 특별히 악인이나 죄인 뭐 좀 엄청나게 해놨습니다. 죄인인지 악인인지 뭐 또 그것도 어 우리가 또 구분해야 될 내용도 있지만은 어 본문에 있는 그 화평을 전하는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다 하는 이 표현하고 악인하고 연결되어 있는 것이 많이 있죠. 많이 있는데 시편에서 제가 하나 문장을 하나 찾아냈습니다. 시편 이십팔 편 삼 절에 악인과 행악하는 자와 함께 나를 끌지 마옵소서. 저희는 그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그 마음에는 악독이 있나이다. 어, 악인에 대한 내용 그리고 화평과 연결하는 표현으로는 아마 상당히 그 어떤 어, 정확한 어떤 연결 어, 되는 것이 아닌가. 악인이 뭐냐? 화평이 어떤 데 쓰는 거냐? 나타내는 거예요. 어, 악인이라는 것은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지만은 마음에는 악독이 있다는 거예요. 악인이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화평을 전한 자의 발이 산 위에 있다. 오늘 우리에게는 어떤 형태냐? 음?
화평을 말하지도 않아요. 우리는 지금. 어? 화평이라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의 이름을 다른 사람 앞에 전하는 거예요. 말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열 장 삼십이 절 그거 외에는 화평에 대해서 우리가 또 연결할 것이 없죠. 궁극적인 거는 그거라. 또 다르게 하면은 레위기 오 장 일 절의 말씀을 연결하면은 증거거든, 증거. 사람 앞에서 증거를 하지 않으면 할 때 그 증거가 있는데 바로 하나님을 사람 앞에서 말하지 않는 거예요. 나를 만드신 하나님을 내가 말하지 않는 것, 그것도 마태복음 열 장 삼십이 절 그거하고 똑같은 거예요. 그럼 화평을 전한 자의 발이라고 하면 그거 바로 그거인데 그걸 화평을 말하면서도 그게 악, 악이 있다는 거예요. 악독이. 그 속에 악독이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사람 앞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시인한다 하더라도 그것 갖고 화평을 한다고 볼 수 없다는 거예요. 화평을 전한 자의 발이라고 볼 수 없다는 거예요. 음? 화평을 말하지만은 악독이 있으면 안 된다 이거죠. 예수님의 이름을 밖으로 드러내서 이야기를 한다라도 그 마음에 악독이 있으면 안 된다. 음? 어, 이거 우리가 굉장히 그 우리가 생각을 많이 해야 돼요. 악인이 진멸되었다. 다시는 내 가운데로 통하지 않는다. 굉장히 좋은 건데 나를 살피면서 내 속에서 악독이 사라져야 되는, 악독이 분명히 없어져야 되는, 교회에서 교회 온다고 해서 교회에서 또 설교를 한다고 해서 화평을 말하는 거고 그것이 예수님을 나타내는 것은 아닐 수가 분명히 있지만은 또 그것을 그렇다 한다 인정을 한다 하더라도 전혀 다르게 악독이라고 하는 이 요소에 대한 것은 본인은 분명히 알아요. 분명히 구분해내요. 마음의 악독이니까. 근데 다른 사람이 들추내지는 못하는 분명한 이율배반적인 부분이 우리에게 있다는 거예요. 얼마든지 있을 수 있어요. 어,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이걸 극명하게 드러내는 것이 분명히 드러내, 우리도 분명히 우리에게 지금 있다. 근데 이 요소를 지금 우리가 다른 사람 앞에 비교하면서 말하지 못하는 것은 마음의 악독이니까. 하나님이 보시는 데에 지금 악독이기 때문에 나타내지를 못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이렇다라고 말할 수가 없죠.
본인만이 어, 그러니까 소위 말하면 내가 죄인이다, 내가 잘못되었다 라는 것을 말하기 전에는 이건 절대 나올 수 없는 거예요. 근데 악인이 진멸되었다라고 하니까 표상을 한번 보려는 거예요. 어떤 부분이면 그렇겠다라는 거예요. 어떤 부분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에 의해서 출애굽을 하는데 그건 분명히 구원이잖아요. 확실히 하나님이 하시는 일이잖아요. 그런데 광야를 지내는 사십 년 동안에 만나를 먹이십니다. 만나를. 응? 이스라엘의 출애굽에서 만나를 먹이신 사건이 없으면 어림도 없어요. 하나님이 하신 게 분명하잖아요. 그런데 출애굽이라는 것은 출애굽이라는 것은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가운데 분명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왔어요. 그런데 그 출애굽을 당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은 만나를 줌에도 불구하고 불평하는 거예요. 이스라엘 땅에서 이제 가나안 땅에 와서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불편하는 거예요. 응? 왜 이런 척박한 땅을 주었느냐? 불평하는 거예요. 그 내용을 우리 연결하면은 이웃에게 화평을 말하나 이스라엘 백성들 속에서 하나님을 신앙한다 하는 그 문화가 절기와 서원이 횡행하는 거예요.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이스라엘 사회 전체에서 볼 때는 바로 니느웨가 있는 거예요. 어? 니느웨에 대한 중앙경고라듯이 저들에게 빼야 될 악한 요소가 있는 거예요. 화평을 말하나 그 마음에는 악독이 있는 거예요. 즉 만나를 먹였다 하는 그 내용이, 만나를 주셨다 하는 그 내용이 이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왜 지금은 그렇게 못하느냐는 거죠. 음? 왜 자기들 사이에서, 이스라엘 사이에서 이런 악이 횡행하느냐? 자기가 그 마음에 자기가 악독이 있으면서 오히려 그 악독이 있는 걸 가지고 만나를 주신 하나님에게 왜 우리 이스라엘 사이에 이렇게 어? 악독이 있게 되어지느냐? 이유를 대고 상황이 이렇다, 이웃과 관계가 있다, 우리가 이렇게 못 산다, 곡식이 적었다, 비가 적게 왔다, 전체가 다 되어지는 일 가지고 전체가 다 하나님을, 하나님 앞에 절기가 있고 서원이 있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올바른 그 중심에서 깊은 데서 늘 감사가 나오지 못한다.
그 상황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북왕국 이스라엘, 남왕국 유다가 갈라서 싸우고 왕들이 통치를 하지만은 왕들을 달라, 왕을 달라, 우리도 왕을 달라 했는데 그 왕을 주지만은 왕을 못 살아는, 왕을 죽이고 어? 다시 다른 왕이 되고 막 이런 연결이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서 만약 그런 어려운 부분을 이렇게 어, 잘 안 되는 내용을 갖고 이야기를 하려면요, 끝도 없이 만나를 주신 하나님 앞에 음? 원망한단 말이에요. 원망. 이 악인인 거예요. 바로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계속 악인이 되어서 하나님을 어, 신앙한다 하는 그 속에 바로 우상숭배가 자리 잡는 거예요. 그래서 바벨론 포로가 나, 나타나는 거죠. 마음에 악독이 있다는 것은 바로 이런 부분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데, 그러면 이런 걸 연결해서 나는 없느냐 말이야. 교회 생활한다, 신앙생활한다, 설교를 한다. 어떤 표상을 가지고 우리가 주변에 참 하나님을 신앙한 자의 모습이 이렇다, 정녕 저것이 바르다 할 수 있는 우리 시대에 여러 가지 모습이 있을 텐데, 그걸 갖고 진행하는 사람들이 어? 이스라엘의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연결하면은 그것보다 더하면 더했지 절대 덜하지 않는, 성경에 나타나는 그 상황 속에다 우리를 집어넣으면요, 우리는 만나도 안 먹었기 때문에, 만나의 경험도 없기 때문에, 역사가 없기 때문에 더하면 더했지 덜하지는 않는다. 그런데 우리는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나에게는 이제 교회 왔으니까 또 어? 천국에 대한 분명한 있고 예수님을 입에서 말한다 그래서 내가 항상 나에게는 이게 유지가 되느냐. 항상 하나님의 감사가 나오고 늘 참 예수님의 이름을 어디든지 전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되느냐. 가다가 끊어버리고 내가 옛날에 해봤는데 지금은 안 해. 응? 이제 천국 가는 게 확실하기 때문에 이 땅에서야 뭐 내가 대충 살아도 되지. 한 번, 한 번 구원받은 자는 절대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데 뭐 그건 뭐 대수롭겠냐. 내가, 내가 하는 정도만 해도 다른 사람에 비하면 대단해. 얼마든 자기 변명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 그런 내용을 갖고 연결하면서 아름다운 소식을 보하고 화평을 전한 자의 발이 산이 있다. 이거는 거꾸로 하면은 지금 바벨론 포로되어 가지고 페르시아 돼서 인도로 해서 중국으로 해갖고 넘어와서 우리 한국 한반도까지 온 이 유태인의 통로, 이 유태인의 발걸음은 잘 들어야 돼요. 만나가 없더라도 왔다는 거예요. 만나에 대한 기대를 하지 않아 불구하고 그저 아름다운 소식을 보하고 화평을 전한 자의 발이 이 땅에 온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를 가지고 가나안 땅에 간 것보다는 만나가 없더라도 왔다는 거예요. 이 발걸음이 있다는 거예요. 이 발걸음. 이 발걸음 속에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사람 앞에서 예수님의 이름을 시인하라. 즉 이것이 어떻게 가능하냐? 성령님으로 된다는 거예요. 성령님으로. 내 힘으로는 도무지 못해요. 내 힘으로 하려면은 이스라엘 백성처럼 나는 수시로 하나님 앞에 원망하고 왜 좋은 게 있는데 왜 안 주느냐, 내 뜻 가지고 자꾸 바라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 한반도로 왔던 적어도 이천 년 전에 우리의 선조, 그들의 발걸음은 만나가 없어도 왔다는 거 아니에요. 만나가 없어도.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다시는 어? 그가 내 가운데로 통행하지 않겠다, 않는다. 이 우리 후손들에게 어마어마하게 위로가 되어지는 거예요. 지금은 우리 백성들이 지금 이걸 몰라요. 이 말뜻을 몰라요. 그러나 가나안에서 들어오는 만나 중국하고 지금 우리 동, 어, 이천 년 전에, 앞으로 뭐 몇천 년 가서 삼천 년 전이라 말할 수도 있을지 모르지만 우리 민족의 우리의 조상 되어지는 그 유태인의 통로를 통해서 중국에서도 오고 뭐 인도에서도 온 사람들, 인도에서 살던 사람이 우리나라에 올 수도 있고 중국에서 거주하고 있던 사람들이 이 유태인의 통로를 통해서 흡슬려 가지고, 응? 온 거예요. 분명히 온 거라니까. 우리가 그걸 내 조상, 나의 조상만 인정하면요, 그 흐름에 대한 거를 그들의 그들의 걸음을 나의 조상으로만 인정하면은 우리의 대한민국의 정체성이라든지 대한민국의 어떤 후손들의 그 어떤 어, 흐름은요, 분명히 아름다운 소식을 보하고 화평을 전한 자의 발이 되어질 수 있는, 어, 바로 그들의, 우리의 선조들의 걸음을 우리도 걸어갈 수 있는 분명한 어떤 그, 어, 방향이 나오죠. 악인이 진멸되었으니 왜 우리가 악한 생활 속에서 어, 서로가 이웃이 이렇게 어렵게 어렵게 되어지느냐. 성경에 나타나는 예수님으로 통해서 나타나는 것처럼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나타나는 것처럼 하나님을 바로 나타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바로 말하지 못하고 그저 이웃에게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하는 우리의 모습에서 마음의 악독으로 통해서 나타나는 거예요. 마음의 악독을 통해서. 이래서 우리가 돌이킬 수 있는 어떤 동기, 우리가 어디서 우리가 이걸 잃었다, 돌아가자 하는 것이 나오는 거예요. 그런 내용에서 또 하나 중요한 요소를 우리가 오늘 이야기를 해야 돼요. 이걸 우리가 살펴야 되는데, 바로 이 최씨라고 하는 대한민국에 있는 최씨성을 가진 자들의 발걸음, 최제우 씨, 그 다음에 최권능 목사님, 최봉석 목사님, 본명은 최봉석 목사님인데, 그리고 최춘선 목사님, 요 흐름을 본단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 뭐 진정한 우리, 우리의, 우리의 선조들이 걸어간 걸음을 이천 년 전에 왔던 우리의 선조들의 걸음을 현재적인, 어? 지금 요 이천 년이요, 이천 년 최춘선 목사님 같은 이천 년이라 내 개인적인 부담도 있지만은 또 이 지금 현재 대한민국에 인정하는 애국지사로서 인, 되는 사람들을 그 묻어두는 시신이 있는 그 저, 그 뭐야, 국립묘지 있어요. 국립묘지에. 그렇게 대한민국 인정하는 거 아니에요. 목사로서. 근데 여기, 여기 이제 제가 오늘 말씀드린 게 지금 여기 성이라는 거예요. 성. 어? 최씨라는 거예요. 성이 최씨다. 그 다음에 허씨가 있잖아요. 허씨. 허씨. 그 다음에 김씨. 응? 김수로와 허황옥, 최제우. 최제우는 원 그건 아니겠죠. 최제우 씨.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거예요. 지금 요 하는데, 아니, 빨간색 안 되니까. 요걸 합시다. 어, 김유신. 김유를 할 때, 요렇게 지난번에 그 말로만 했는데, 인, 인자가 있잖아요. 인도 할 때 인자, 인자. 그 인도 사람이다. 여기 유자예요. 어? 인도 사람. 김유신이란 말이에요. 믿을 신자. 응? 인도 사람이, 인도 사람이 믿는 거. 인도 사람이 임을 믿는다. 뭐, 이런 뜻이 되고, 그 다음에 김유신 다음에 누가는 이순신. 이순자가 말이죠. 이게 무자에다가 여기 신자예요. 이순신의 무, 이순신의 순자가 이게 무당신이 무당, 아, 무당순이 무당. 무당을 말하는 순이란 말이에요. 이게 무당이 믿는 믿음. 음? 무당이 가지고 있는 신앙. 안 그러면 무당의 계급에 들어가 있는 그것을 바라보는 신앙. 이렇게 되어진단 말이에요. 말뜻을 하면은.
무당은 엄청난 계급에, 신라의 어마어마한 계급에서의 그 무당이라 하는 개념인 거예요. 그건 뭐 우리가 생각하는 지금 현재 목사하고 비교한 무당하고서 무당이 뭐 무속신앙의 어떤 그거 돼가지고 막 낮춰보는 그런 게 아니고, 당, 신라 시대의 무당이라 하면 굉장히 계급이 높은, 응? 허황옥의 그 어떤 계급하고 연결할 수 있는 그런 내용이란 말이에요. 허씨의 계급하고 연결하는 것이 바로 무당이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또 뭘 하냐면은, 이시라는 게 이시, 여기 이시, 어? 이시에 나무목변이 있단 말이에요. 나무목변. 이시에 나무목의 아들이. 이 나무목이 있다가 이게 아주 지난번에도 말씀했지만은 환단고기에서 나오는 환단, 환단, 환과 단, 그 나무목변이 있단 말이에요. 하늘에 비치는 빛, 땅에 비치는 빛, 환단, 나무목변이 있다. 이 시 부분에 나무목이 있다. 응? 나무목 밑에 아들이 있다. 이거는 다른 말하면은 십자가를 이야기하는 것이 이 나무목변이라니까. 그럼 나오는 이런 언어들이 성으로서 형성되어지는 이런 내용에서 나무 목변이 있는데 아들이 있다. 성경하고 연결하면 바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우리가 이야기를 할 수 있고, 그것보다 더 기원전에 온 사람들은, 이 사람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모르는 사람도 있고 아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다. 어? 기원전, 기원후 이래 될 때 기원후 되면서 어, 만들어진 성이라면은 예수님하고 연결하게 되는데, 기원전 해갖고 예수님하고 전혀 관계없이 이스라엘 백성들, 유대인들을 통해서 형성되었다면 이 나무목은 환단고, 환단고기에 나타났듯이 바로 창세기 삼 장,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 절, 창세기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 십육 절, 십칠 절인, 음? 선악을 알게 한 나무의 실과에 있는 바로 에덴 동산을 지향한다는 에덴 동산. 나무 목변은 또 성이 내가 몇 가지 하나 더 반기. 아, 뭐, 저, 뭐, 손씨도, 손씨도 지난번에 이야기해놨지만, 손씨도 그렇고, 허씨, 최씨, 선씨, 아, 석씨, 석씨. 응? 아, 이, 이, 이 돌석이 아닐 수도 있어요. 석이, 어? 석, 석자 자체가 돌석은 아닐 수가 있는데, 돌로가 하는 게 오히려 낫다 싶은데, 요, 뭐, 석탈이라든지, 석, 석으로 되어진, 요즘은 우리가 넘어오면 석가, 어? 석가라는 게 있잖아요. 인도에서 넘어오는 석가. 그 여러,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있는데, 석, 석씨에 대한 내용은 이 부분이 우리가 지금 현재 그 우리나라의 성이 분명히 그 신라시대의 석씨에 대한 내용이 뭐 석탈해라든지 여러 가지 그 어떤 흔적은 있는데, 대한민국의 이 석씨성을 가진 사람들이 작다라는 것은 아마 일본들이, 일본 사람들이 말하는 일, 그 임나일본부설, 거기에 관계되어진 또 우리나라에 관계됐던 유명한 그 이야기도 있어요. 그 연오랑, 연오랑과, 연오랑과 무슨 뭐 세오녀, 어, 연오랑과 세오녀라 하는 이 어떤 그 이야기도 있어요. 이야기. 그러니까 이, 그 저 신라시대, 가야시대에 있던 사람이 일본에 건너갔다는 거 아니에요. 남자가. 그러니까 여자가 또 따라서 오라 오라 해도 안 오니까 여자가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래가지고 나중에 그 어떤 그 저, 저쪽에 그 저 제주도, 음? 제주도하고 관계되었던 여러 가지 이, 이 흐름들이 본토하고 한반도하고 떨어진 섬 쪽으로 간 사람들의 무리가 아마 이 석씨 계열에 있는 사람이 아니겠느냐 하는 것을 염, 그걸 둘 수 있어요. 그리고 중국에서부터 넘어오는 이 과정에서 인도 개용을 해서 나름대로 분류 자체가 자기들은 자꾸 떨어지려고 하는 아마 이런 계열이 좀 남아있어가지고 섬 쪽으로 간 그런 사람들이 아니겠느냐. 분명히 우리에게 지금 남아있는 이 성들, 이 성들 하나하나가 성경에 있는 아유, 어? 요셉의 그러니까 그 야곱의 열두 아들에게 축복을 하듯이 부여되어지는 것이 성, 성이라고 하는 것 속에 남아있다. 한 번 더 강조를 해봅니다. 끝내겠습니다.